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마이애미 대 캔자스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오 연승 가도를 달린 마이애미 말린스는 에드워드 카브레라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오클랜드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십삼 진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카브레라는 홈에서 완벽하게 부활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인터리그에서 호투를 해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 전날 경기에서 그레인키를 무너뜨리면서 헤수스 산체스의 솔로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이번 홈 시리즈에서 좋은 타격감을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오 회 말에 빅 이닝을 만들어낸 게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부분일 듯. 이 이닝을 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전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강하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조던 라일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삼 일 콜로라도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이 안타 팔 삼진 일 실점의 시즌 최고의 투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라일스는 홈경기에 호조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그러나 원정 부진이 꽤 심각한 투수고 직전 등판에 블론 후유증이 라일스에게 터질 가능성이 꽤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러자르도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좌완 공략마저도 실패했다는 점이 꽤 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이다. 현재의 타격으론 미음 카브레라 공략 역시 불가능에 가까울 듯. 삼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누굴 중요 상황에서 내야 할지 감도 잡히지 않을 정도다. 이번 시리즈는 말 그대로 마이애미의 일방적인 시리즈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특히 현재 캔자스시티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카브레라 공략 역시 쉽지 않을 듯. 반면 라일스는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날려버린 후유증을 무시할 수 없고 마이애미의 타선은 여전히 불타오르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워싱턴 대 애리조나 시작하겠습니다. 투수진 붕괴로 완패를 당한 워싱턴 내셔널스는 패트릭 코빈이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일 일 다저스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코빈은 좌완에게 강한 다저스의 벽을 넘지 못한 바 있다. 그래도 홈 경기에선 이 경기 연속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좋은 편인데 문제는 야간 경기에서 이 승 일 패 육 점 이삼으로 위기 관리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데 있다. 전날 경기에서 토미 헨리 상대로 홈런 이 발로 올린 다섯 점이 득점의 전부인 워싱턴의 타선은 그 외에 공격이 완전히 막혔다는 점이 패배로 연결되어 버렸다. 특히 수비 쪽에서 흔들리고 있다는 점은 절대로 좋은 소식이 되지 못할 듯. 오 이닝 동안 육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전체적으로 안정감이 많이 떨어진 편이다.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잭 데이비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일 콜로라도와 홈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데이비스는 콜로라도 상대 강점이 사라졌다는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이다. 작년 워싱턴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앞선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워싱턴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파빈 스미스의 두 점 홈런 포함 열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홈경기의 아쉬움을 원정에서 마음껏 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스피드 야구와 집중력이 모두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 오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만 잘 하면 된다. 최근 워싱턴은 타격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데이비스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물론 코빈이 최근 홈 경기에서 좋은 투구를 하고 있지만 야간 경기에 아쉬움이 있고 애리조나 타선은 좌완 상대로 나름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날 타선의 집중력이 확실히 되살아났다. 힘에서 앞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뉴욕 양키스 대 시카고 화이트삭스 시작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석패로 이어진 뉴욕 양키스는 랜디 바즈케즈가 메이저리그 복귀전을 가진다. 데뷔전이었던 오월 이십칠일 샌디에고와 홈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바즈케즈는 세 개의 볼넷과 두 개의 몸에 맞는 공을 내주는 제구난을 보여준 바 있다. 최근 에이에이에이 투구 내용이 상당히 좋지 않았다는 점은 기대를 저버리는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 전날 경기에서 지올리토에게 노히트 노런으로 막혀있다가 화이트삭스의 불펜 상대로 조시 도날드슨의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막판에 조금씩 타격감이 올라왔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하다. 확실히 이 팀의 타선은 리조와 저지 두 타자가 모두 가동해야 위력이 있는 듯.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제 몫은 다 해주는 것 같다. 지올리토의 쾌투를 앞세워 사 연승에 성공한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랜스 린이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일 일 에인절스와 홈경기에서 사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린은 앞선 삼 경기의 호조가 단숨에 무너졌다는 점이 불안함을 안기는 포인트다. 그나마 야간 경기에서 삼 승 삼 패 사 점 구일로 성적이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양키스 원정이라는 점이 여러모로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슈미트 상대로 세비 자발라 혼자 이 홈런 삼 타점을 올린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홈경기의 화력이 전혀 재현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이다. 현재 타격으론 이번 경기 공략이 쉽지 않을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집을 나가니 꽤 위험해지는 것 같다.
전날 경기는 지올리토와 자발라의 투맨쇼로 화이트삭스가 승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리고 저지의 결장도 큰 부분. 하지만 이번 경기는 양키스로선 풀키스 상태이기 때문에 린 공략이 어렵지 않을 것이다. 물론 바즈케즈에게 큰 기대를 걸긴 어렵지만 화이트삭스의 불펜은 흔들리고 있고 타격전으로 나가면 유리한 건 양키스다. 힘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토론토 대 휴스턴 시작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반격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크리스 베싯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메츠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베싯은 부진의 후유증에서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야간 경기의 화신 같은 투구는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만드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브라운과 몬테로 상대로 홈런 삼 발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토론토의 타선은 말 그대로 홈런으로 승부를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경기력을 보여준 바 있다. 일단 상위 타선의 장타력이 살아났다는 데 만족해야 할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일단 승리조의 안정감은 괜찮아 보인다. 타선의 부진이 완패로 이어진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로넬 블랑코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데뷔 첫 선발 등판이었던 이 일 에인절스와 홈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칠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데뷔 승리를 가져간 블랑코는 이십구 살의 첫 승리라는 인간 승리를 보여준 바 있다. 다만 홈이 아닌 원정이고 투구 내용 자체는 좋지 않았다는 점이 변수가 되기에 충분한 상황. 전날 경기에서 케빈 가즈먼 상대로 일 회 초 터진 마우리시오 듀본이 리드 오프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휴스턴의 타선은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하기가 조금 힘들어 보인다. 전날 안타를 기록한 게 듀본과 절크스 두 명뿐이라는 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이 실점을 허용한 라파엘 몬테로는 금년 그냥 패전조로만 써야 할 것 같다. 양 팀의 상성은 변하지 않았다. 이번 경기에서도 휴스턴의 타선이 베싯을 공략하는 건 쉽지 않을 듯. 반면 블랑코는 선발 투수로서 엄연한 한계가 있는 투수고 깜짝 선발로서도 이젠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 무엇보다 토론토의 홈런포가 터지기 시작했다. 선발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오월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클리블랜드 대 보스턴 시작하겠습니다. 불펜의 난조로 역전패를 당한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테너 바이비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바이비는 홈에 비해서 원정 투구가 아쉬운 편이다. 그러나 홈경기의 투구는 충분히 호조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승부를 걸어볼 여지는 충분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보스턴의 투수진 상대로 네 점을 득점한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이전보다는 살짝 타격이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그래도 한 점차 팔 회 말 이 사 이십삼 루에서 삼진이 나와버린 건 현재 클리블랜드의 한계점일 듯 또다시 이들을 바꿔버린 불펜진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리그 최악의 불펜진인 게 분명해 보인다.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보스턴 레드삭스는 커터 크로포드가 오래간만에 선발로 나선다. 사일 템파베이와 홈경기에서 삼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크로포드는 마이너리그에서 돌아온 뒤 나름 나쁘지 않은 투구를 하고 있는 중. 사월 이십구일 클리블랜드와 홈경기에서 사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팀이 기대하는 것도 딱 그 수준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버에게 막혀있다가 데로스 산토스를 무너뜨리면서 다섯 점을 득점한 보스턴의 타선은 원정 타격 부진을 극복할 찬스를 잡았다는 게 고무적이다. 일 이닝 사 득점의 집중력이 이번 경기에서도 나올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 그러나 블론 위기까지 갈 뻔했던 불펜은 크리스 마틴을 너무 믿는 것 같다. 현재 클리블랜드의 불펜은 주자 없을 때 블론이 리그에서 압도적 일 위를 달리고 있다. 그만큼 불펜을 믿을 수 없는 게 현재 클리블랜드일 듯. 바이비와 크로포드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선발은 막상막하에 가깝지만 크로포드는 이닝 문제가 걸리는 투수고 보스턴의 불펜은 젠슨까지 가는 길이 상당히 험하다. 물론 전날 클리블랜드의 불펜이 무너지긴 했지만 이틀 연속 대형 사고를 일으킬 가능성은 낮다. 투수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